어, 이거 먹음?
다시 보기 노래가 남아있는데 정상인가요?
다시 보기에 노래가 남아있다고요? 진짜네요? 어? 진짜네요? 리방. 아, 죄송합니다. 제가 게임하다가 갑자기 방송 방송 마려워서 갑자기 켜가지고 지성. 자, 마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부분은 뭐 알아서 편집자 화이팅! 조금 그 문제가 있습니다. 예, 방금은 아, 죄송합니다. 제가 또 그런 걸 또 안 했었네요. 지성. 그럴 수도 있죠. 아까 말해주지. 어, 진짜 한 시간이나 했는데 지금 알려주고. 진짜 아까 말해주던가. 채팅에 썼다고? 어그로 끌지 마. 어. 어? 뿌리는 거랑 채찍 두 개? 나쁘지 않은걸? 아, 진짜 이러다 첫 판에 깨면 어떡하지? 진짜 이런 게임까지 잘해버리면 살짝. 음. 근데 얘네 왜 이렇게 안 뒤짐? 내가 약한가? 아닌데? 나 많이 먹었는데? 오! 어, 근데 얘네 허접이긴 한데? 오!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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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맞췄지롱.
아 근데 이거 살짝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나가서 살짝 열받긴 한다 이거. 위쪽으로 쏘, 아니 관통 같은 게 있, 있으면 좋을 거다. 대, 대. 일단 몹을 다 여기로 끄는 거야. 그 다음에 위쪽으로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해금 좋았습니다.
넘어가요.
아니 둘기? 아니? 야, 야 이거 좀 아니지 않냐? 앙! 버텨, 버텨, 버텨. 이거 먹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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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뚫어, 뚫어. 어떻게든 뚫어. 기다리다 뚫어. 존버해. 간다! 아, 아, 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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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냥 밀어. 무시해, 다 무시해. 이 라인만 다 정리하면 돼. 이, 이 라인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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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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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있어. 아, 어, 어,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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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해야죠. 뭐 적당히 나와야지. 어, 나왔다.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적을 관통합니다. Good. 오!
오! 어, 나왔다. 드디어 나온 거니? 와, 이거 성경, 와, 개쩐다. 계속 때리네? 야, 그냥 앞으로 움직이기만 해도 애들 다 썰린다. 야, 재밌다. 이게 게임이지. 갤럭시. 얍. 효과가 뭐라는 거야 이거? 어? 나 못 봤어. 너무 빨리 지나가서. 뭐, 뭐 증가했던 것 같은데? 우와. 와, 이거 뭐임? 야, 나 조합이 너무 좋은데 지금? 야야야야야, 애들 나온다, 애들 나온다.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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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상자가 하나 더 떴어? 또 까. 이런 쓰레기. 둘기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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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해줘야 돼. 너가 해줘야 돼. 너가 해줘야 돼. 뚫기야, 뚫기야, 나 밀린다. 뚫기야, 나 전선 밀린다. 뚫기야. 어, 뚫기야, 뚫기야, 뚫기야. 뚫기야! 따! 뚫기야! 둘! 둘! 위로 들어, 위로 들어. 아. 음. 가만히 있는 게 더 이득이었을 수도? 음. 음. 근데 도끼가 안 뜨고 뚫기가 절반 정도만 나왔어도 깨지 않았을까? 아, 씨. <laughs> 아, 둘기 믿었다가 또 안 나오면 어떡하냐 이거? 한 번, 한 번만 더 믿는다. 응? 아, 아, 나 왜 이렇게, 아, 나 초반에 왜 이렇게 처, 맞는 병이 걸려, 걸렸나? 뭐지? 맞는 거 좋아하나? 어, 어, 어. 아니, 근데 정리가 안 돼, 애들이. 아, 아, 아. 아니야, 억까 뭐임! <laughs> 아니, 아니, 이건, 아니, 이건 조금 아니지 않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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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상하다? 뭔가? 와, 진짜 망한 판이다, 이거. <laughs> 어, 나 이 장면 꿈에서 봤어. 뭐임? 어? 이 다음에 도네로 일억 터짐. 리얼 한 십 초 뒤에 터짐, 이거. 개꿈이라고요? 오케이. 일억 감사합니다. 근데 저 둘기가 맨 처음에 일 렙 일 렙 먹고 안 나오는데요? 진짜 이상... 어? 어? 진짜 이상하다. 아, 드디어 하나? 와, 야, 둘기 하면 안 되겠다. 야, 둘기 다시 하나 봐라. 이 쓰레기 같은 거 이거. 그냥 공격적인 아이템 그냥 두 칸이나 차지하고 그냥 쓰레기 같은 거 이거. 아, 아이씨, 둘기 믿어야 되냐 이거? 아, 둘기 짜증나네 이거 진짜. 아, 근데 이거 삼 번이야. 왜냐면 삼 번은 하나로 합칠 수 있는데 얘는 두 개로 합쳐야 돼가지고 좀 빡셈. <laughs> 아, 뭐 먼저 올릴까? 뚫기는 두 개 올려야 되긴 해. 부메랑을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차피 나중에 되면 비둘기만 나오거든, 다 먹으면. 둘기야, 눈치껏 나중에 나와 그냥. 아, 나중에. 아니 장난. 어, good. 어, 잠깐만. 아, 나 둘기. 아니 왜 렙업돼? 아니 나 이거 열라 했는데.
아니 타이밍. 아니 나 이건 줄 알고 바로 엔터 쳤는데. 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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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 아, 둘기 하나 끝났고. 음, 그치. 나와야지 슬슬. 야, 뚫기 좀 있으면 된다. 야, 하나는 까자. 와, 이게 하나씩밖에 안 나. 나쁘지 않아. 아니 잠깐만. 또 너야? 아니 얘가 삐질 게 뭐가 있어. 지가 안 나와놓고선 초반에. 어? 다섯 개? 뚫기? 뚫뚫? 와, 진짜 이런 쓰레기 같은 게. 아, 나왔다. 비켜. 비켜. 뚫기 만들어야 돼. 비켜. 이 역관만 버텨내면 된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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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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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응, 안 뚫려. 야, 둘기 뭐 죽었냐? 어? 야, 비켜봐. 나 그냥 상자 먹게. 비켜봐.
응, 아니야.
와우. 야, 뒤에서 뭐가 오냐? 뭐가 밀려서 오냐 얘들아?
안녕하세요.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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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둘기 둘기 좋아. 둘기 너무 좋아. 뚫기? 아, 뚫기? 뚫기? 뚫기 보여줘! 뚫기 보여줘! 뚫기! 뚫기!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 앙앙앙앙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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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기! 뚫기! 한 번 해줘! 뚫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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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아! 뚫기! 아! 안돼 안돼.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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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아! 아! 호! 얘 모임. 얘 이거 모임. 어? 어? 모임 이거. 엔드김 이거? 좋았습니다. 뚫기가 낭만이 있긴 하네. 음. 의심하지마, 의심하지마. 비둘기가 다 정리해줘. 거저. 어... 어... 비둘기가 다 정리해줘. 비둘기가 다 정리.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이게 게임이지. 음, 이게 게임이지. 음, 좋았습니다.